트로트 가수 김용빈이 역대급 외모와 노래 실력으로 다시 한번 팬들을 놀라게 했다. 그는 최근 즉흥 영어 무대로 전 세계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화제가 되고 있다. 김용빈은 1992년 9월 18일 대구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불렸다. 2004년 데뷔 이후 꾸준히 활동하며 미스터 트롯 3에서 진을 차지한 그는 이제 글로벌 스타로 떠올랐다. 이번에 공개된 즉흥 영어 무대는 그의 매력적인 외모와 뛰어난 실력을 동시에 보여줬다. 뿐만 아니라 팬들 사이에서 연인을 공식적으로 공개했다는 소문이 돌며 관심이 폭발했다. 미스터 트롯 새 방송 이후 김용빈의 인기는 한국을 넘어 일본, 미국까지 확장되었다. 그의 영어 무대와 연인 공개 루머는 2025년 트로트계의 가장 뜨거운 이슈로 떠올랐다. 이 기사에서는 김용빈의 외모와 실력, 영어 무대의 매력, 그리고 연인 공개에 대한 진실을 탐구한다. 팬들이 열광하는 그의 모든 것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자. 김용빈의 매력적인 외모, 시대를 초월한 꽃미남. 김용빈은 175cm의 키에 날렵한 턱선과 맑은 피부로 유명하다. 그의 외모는 트로트계의 꽃미남이라는 별명을 얻을 만큼 독보적이다. 어린 시절부터 큰 눈과 부드러운 미소로 주목받던 그는 이제 30대에 접어들었다. 하지만 세월이 흘러도 변함없는 동안 외모는 팬들을 놀라게 한다. 미스터 트롯 3 예선에서 그는 화려한 무대 의상으로 등장하며 시선을 사로잡았다. 그의 외모는 무대 조명 아래서 더욱 빛나며 관객을 매혹시켰다. 타임지는 김용빈의 얼굴은 동양적인 우아함과 서양적인 세련미를 겸비했다고 평가했다. 이는 그의 글로벌 인기를 설명하는 중요한 요소로 꼽힌다. 2025년 2월 한 팬미팅에서 팬들은 그의 맑은 피부를 보고 인형 같다고 감탄했다. 그는 피부관리 비결은 물 많이 마시기라며 웃으며 답했다. 김용빈의 외모는 단순한 미남을 넘어 따뜻한 이미지를 전달한다. 이는 그의 노래와 어우러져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그의 팬카페에서는 외모만 봐도 힐링된다는 글이 수백 개씩 올라온다. 이는 김용빈이 외모로도 팬들과 소통하는 능력을 보여준다. 미스터트롯 3갈라쇼에서 그는 레드 컬러 의상으로 등장해 비주얼의 정점을 찍었다. 관객들은 너무 잘생겨서 숨이 막힌다며 환호했다.
외모에 대한 칭찬을 받을 때마다 그는 노래로 더 사랑받고 싶다고 겸손하게 답한다. 하지만 그의 외모는 이미 팬들의 마음을 완전히 훔쳤다. 김용빈은 외모만으로도 트로트계의 새로운 바람을 일으켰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시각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 뛰어난 노래 실력, 트로트의 감성을 담다. 김용빈의 노래 실력은 그의 외모만큼이나 놀랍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를 사랑하며 다져진 그의 가창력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2004년 첫 앨범 데뷔 컬렉션으로 데뷔했을 때 그는 12세 나이에 깊은 감성을 보여줬다. 타이틀곡 선아야는 당시 큰 사랑을 받으며 그의 재능을 입증했다. 미스터트롯 3결승에서 그는 애인을 불러 관객과 심사위원 모두를 감동시켰다. 그의 목소리는 풍부한 감정과 섬세한 테크닉으로 가득 차 있었다. 심사위원 남진은 김용빈의 노래는 영혼을 울린다고 극찬했다. 이는 그의 실력이 단순한 기술을 넘어섰음을 보여준다. 그의 무대는 언제나 진심이 담겨 있다. 팬들은 그의 노래를 들으면 눈물이 난다며 감동을 표현한다. 2025년 1월 한 콘서트에서 그는 풍악을 울려라 를 열창하며 무대를 장악했다. 그의 성량과 감정 표현은 관객을 압도했다. 김용빈은 정통 트로트뿐 아니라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지를 보여준다. 미스터트롯 3갈라쇼에서 그는 양지은과 듀엣으로 친정엄마를 불렀다. 두 사람의 하모니는 팬들에게 역대급 감동지라는 평가를 받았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마음을 치유한다. 이는 김용빈이 트로트 가수로서 가진 특별한 재능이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는 보물이라며 그의 실력을 높이 샀다. 김용빈은 노래로 팬들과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있다. 즉흥 영어 무대, 팬들을 사로잡은 놀라운 퍼포먼스. 2025년 3월 김용빈은 서울 콘서트에서 즉흥 영어 무대를 선보였다. 그는 일본 가수 마스다 세이코의 푸른 산호초를 영어로 불러 팬들을 놀라게 했다. 이 무대는 사전 준비 없이 팬들의 요청으로 즉흥적으로 진행되었다. 그의 유창한 영어 발음과 자연스러운 무대 매너는 모두를 감탄하게 했다. 김용빈은 영어는 학교에서 배운 기본 지식뿐이라며 겸손하게 말했다. 하지만 그의 퍼포먼스는 프로페셔널한 수준을 넘어섰다.
관객들은 트로트 가수가 영어로 노래를 이렇게 잘 부를 수가 있나며 환호했다. 이 무대는 유튜브에서 조회수 200만을 돌파했다. 그는 영어 가사를 정확히 발음하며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녹여냈다. 이는 그의 음악적 유연성과 재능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미스터 트롯 새 방송 이후 그는 글로벌 팬들을 위해 영어 공부를 시작했다고 밝혔다. 이번 무대는 그 노력의 결실로 보인다. 팬들은 김용빈이 영어로 노래를 부르는 모습이 너무 섹시하다고 반응했다. 그의 새로운 매력은 팬층을 더욱 넓혔다. 일본 팬들은 영어와 트로트의 조합이 신선하다며 극찬을 보냈다. 이 무대는 일본 SNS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다. 김용빈은 팬들이 원한다면 언제든 영어 무대를 할 수 있다고 약속했다. 그의 팬 서비스 정신은 무대에서도 빛났다. 이 즉흥 영어 무대는 김용빈의 다재다능함을 전 세계에 알렸다. 그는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선 아티스트로 성장했다. 연인을 공식적으로 공개하다. 루머와 진실. 최근 김용빈이 연인을 공식적으로 공개했다는 소문이 팬들 사이에서 퍼졌다. 이는 그의 사생활에 대한 관심이 얼마나 큰지를 보여준다. 2025년 3월 초 한 팬카페에 김용빈이 콘서트에서 연인을 언급했다는 글이 올라왔다. 이 소식은 삽시간에 SNS로 퍼지며 화제가 되었다. 소문이 발다는 콘서트 중 그가 특별한 사람에게 이 노래를 바친다고 말한 데서 시작되었다. 팬들은 이를 연인 공개로 해석하며 추측을 쏟아냈다. 일부 팬은 그가 결혼을 발표하는 게 아니냐며 설렘과 걱정을 동시에 드러냈다. 그러나 공식적인 확인은 아직 없었다. 김용빈의 소속사는 연인 공개에 대한 이야기는 사실이 아니다고 해명했다. 그들은 특별한 사람은 팬들을 의미한 것이라고 밝혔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팬들은 그의 사생활에 대한 궁금증을 멈추지 않았다. 한 팬은 연인이 있으면 축하할 준비가 됐다고 댓글을 남겼다. 김용빈은 과거 인터뷰에서 연애는 하고 싶지만 지금은 팬들이 우선지라고 말한 바 있다. 이는 그의 팬 사랑을 보여주는 대목이다. 2025년 3월 28일 그는 SNS에 팬들이 나의 연인이다 라는 글을 올렸다. 이는 루머를 잠재우며 팬들을 안심시켰다. 그의 연인 공개 소문은 단순한 해프닝으로 끝났지만 관심의 크기를 보여줬다. 팬들은 진실이 뭐든 김용빈을 응원한다고 화답했다. 김용빈은 소문에 신경 쓰지 말고 노래로만 봐달라고 전했다. 그의 진심은 팬들에게 또 한 번 감동을 주었다.
김용빈의 미래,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의 도약. 김용빈은 외모와 실력, 영어 무대로 이미 글로벌 팬덤을 구축했다. 그의 미래는 트로트계를 넘어 세계 무대로 향하고 있다. 2025년 하반기 그는 일본과 미국 투어 콘서트를 계획 중이다. 이는 그의 영어 무대가 계기가 된 글로벌 프로젝트로 보인다. 그는 트로트를 세계에 알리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다. 그의 꿈은 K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는 것이다. 팬들은 김용빈이 임영웅을 잇는 국민 가수가 될 것이라 기대한다. 그의 잠재력은 무한대로 평가받고 있다. 미스터 트롯 3 이후 그는 신곡 연인을 발표하며 음악적 성장을 보여줬다. 이 곡은 음원 차트 1위를 차지하며 인기를 입증했다. 타임지는 김용빈은 트로트의 경계를 허무는 가수라고 보도했다. 그의 영어 무대는 그 상징적인 시작점이다. 그의 외모와 실력은 앞으로도 팬들을 사로잡을 것이다. 연인 공개 루머는 그의 인기를 더욱 부각시켰다. 김용빈은 팬들과 함께라면 어떤 무대든 자신 있다고 말했다. 그의 자신감은 미래를 밝게 비춘다. 2025년 3월 그의 즉흥 영어 무대는 새로운 전설로 기록되었다. 이는 김용빈의 글로벌 도약의 첫걸음이다. 김용빈은 트로트의 미래를 이끄는 스타로 자리 잡았다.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전 세계를 놀라게 할 것이다.